저희 충북혁신도시 인재개발원의 우한 교민이 격리되는 바람에 저희 이쪽에서 자영업을 하시는 많은 사장님들께서 어려움을 겪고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셨는데 조금 그분들이 아무 확진자 없이 가시고 조금 경기가 살아나는 것 같았는데 다시 인재개발원의 여직원이 확진자 판정을 받으면서 받기 전에 또 저희 가게를 비롯해서 몇 군데를 다녀가면서 더 많이 위축이 됐어요. 그래서 장사도 안 되고 힘든 와중에 저희 건물주께서 3월, 4월 임대료를 일부 삭감해 주셔서 그나마 용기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일로 인해서 우리 주민 또 저희 같은 자영업자 또 건물주분들 모든 분이 다 힘드세요. 그런데 이런 착한 임대인 운동에 동참해 주시면서 자발적으로 솔선수범으로 임대료를 인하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물론 저희 건물주 분께 그 연락을 받고 저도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직까지 참여하지 않으신 임대분들도 이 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면 저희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조금이나마 더 용기를 가지고 가게를 운영하는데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희망과 용기가 또 결국은 우리 가게를 찾아주시는 분들께 더 좋은 서비스, 질 좋은 서비스를 가지고 찾아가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힘든 시기 누구나 다 힘든데 나만 잘 된다 이거보다는 너, 나, 우리 모두가 잘 돼서 윈윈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카페에 확진자가 다녀가시고 보건소에서 나오셔가지고 정말 많이 놀랐었는데요. 또 발빠르게 대처를 해주셔가지고 방역을 완벽하게 했습니다. 방역을 하고 나면 2초 이내에 균들이 다 소멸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확진자가 다녀갔지만 더 안전하게 이렇게 찾아와 주셔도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또 그뿐만이 아니고 저희들이 매사에 손님들이 다녀가면 소독으로 테이블도 닦고 하니까요. 어려운 시기에 함께 마음을 지금도 많이 나눠주시는데 그렇게 찾아와 주시고 해주시면 더 하는데 용기를 가지고 하겠습니다. 저희 가게에 많이 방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코로나19 때문에 지금 힘들어진 상황인데요. 착한 임대인 운동을 통해서 저희 임대인분께서도 동참을 해주셨고, 그거에 따라서 저희가 혜택 받는 임대료만큼 또 할인 행사를 해서 고객님들과 서로 이렇게 소비 심리도 좀 재촉하고, 또 받은 혜택을 저희만 받고 있을 수는 또 없으니까 같이 힘든 상황을 이겨나가 보자라는 취지에서 여기저기 할인 행사도 많이 하고 있고요. 또한 그거에 발맞춰서 저희도 할인 행사를 통해서 고객님들께 조금 더 많은 혜택을 돌려드리길 원하는 마음에서 그렇게 행사를 하고 있고, 주변 상가분들이 많이 지금 동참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코로나19라고 해서 너무 위축되지 마시고 나오셔서 안전하게 다들 모든 점포들이 위생에 각별히 신경 쓰고 그러고 있으니까 조심스럽겠지만 나오셔서 조금씩은 활동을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원교민 분들을 수용하면서 이 혁신도시가 상당히 위축됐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가 뜻 있는 분들이 어떤 해결책을 마련해 보자 해가지고 이제 상인 번영회, 상가 번영회를 좀 구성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데 각 가게에 대한 뭐 소독이나 방역에 대한 안내라든가 아니면 이제 소독약도 나눠주기도 하고 어떤 그 파플 전단지 같은 거, 안전에 대한 전단지도 나눠주고 하는데, 지금 그 착한 임대인 운동이 아마 전주에서 시작된 걸로 알고 있는데 많은 여러 전국적으로 다 마찬가지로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일부 뜻 있는 분들이 임대인께서 자발적으로 동참해 주시니까 뭐 상가분들은 상당히 자영업자 이런 분들 이제 예전에 비해서 매출이 2분의 1, 3분의 1 뚝뚝 떨어지는 상태인데 이제 뭐 월세 내기도 버겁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고통 분담이나 이 상생 차원에서 자발적으로 동참하시니까 이제 너무 고맙죠. 그런 거를 이제 저희 어떤 조직에서도 이거를 우리가 받은 만큼 또 돌려줘야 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뭐 상생 이벤트 이런 거를 지금 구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받은 혜택을 결국은 이제 여기 계시는 주민들께 이게 돌려줘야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앞으로 계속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